이 세차 버킷 없이는 못 살아. 세차를 쉽게 만드는 꿀조합 제품 리뷰. 월드크린 플렌티 세차 버킷은 대용량 18리터로 세차 시 충분한 물을 담을 수 있어 많은 고객들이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이 가득 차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세차용품과 잘 어울리며 뚜껑이 있어 보관할 때 먼지를 막아주는 실용성도 높습니다. 이 버킷은 단순히 세차용뿐만 아니라 캠핑이나 청소 도구 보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고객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재구매 의사가 높은 제품입니다. 로드위너 대용량 세차 버킷 플러스 그릿가드 플러스 뚜껑 세트는 세차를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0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물 부족으로 인한 불편함이 없고 세차용품을 한 번에 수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그릿가드는 오염물질이 물속으로 다시 섞이지 않도록 도와주며 발판이나 의자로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튼튼합니다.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며 가격 대비 가치가 뛰어나 경제적인 선택으로 여겨집니다. 전반적으로 내구성과 사용 편의성이 뛰어난 이 제품은 세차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블랙라이거 디테일링 세차 버킷 플러스 그릿가드 세트는 세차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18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충분한 물을 담을 수 있어 편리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릿가드는 이물질이 바닥에 가라앉아 미트를 헹굴 때 잔여물이 다시 떠오르지 않게 도와줘 차량 기스 걱정을 덜어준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반투명으로 오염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안정적인 손잡이와 튼튼한 내구성도 큰 장점으로 세차 후 관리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세차를 더욱 즐겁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